우리의 영웅 이순신 장군은 말이야 그냥 파직시키고 고문하고.
큰별쌤, 조선시대 최악의 왕은 누구인가요?
최악의 왕이요? 연산군이죠 뭐. <laughs> 그러니까 연산군을 능가할 수 있는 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
에이, 너무 뻔해요. 연산군을 빼면요.
연산군 빼고라면은 두 사람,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은 이거야 라고 하는데 늘 그게 아닌 <laughs> 생각을 하시는 분 두 분이 계십니다. 선조와 인조입니다. 자, 이 선조와 인조가 어떤 왕이냐면요, 일단 공통점이 있죠. 두 분의 공통점, 바로 전쟁 시기에 있었던 군주다. 선조는 임진왜란 때 계셨던 분이고, 인조는 병자호란 때, 그러니까 호란 때 계셨던 분이고. 자, 그리고 이 두 분의 공통점이 또 있어요. 두 분 다 모두 너무 중국 의존적이었다. 선조 같은 경우에는 명나라의 도움을 요청해가지고 임진왜란을 극복하려고 노력했고요. 심지어는 그냥 명나라로 망명 갈 생각까지도 했던 그런 군주였고요. 인조 같은 경우에는 저기 여진족, 후금, 청나라 막 계속 쳐들어오는데 그래도 우리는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버리지 않겠습니다. 네, 이런 어떤 그 공통적으로 중국이 좀 의존적인 어떤 그런 모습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근데 이 두 사람은 사실은 그러니까 아버지가 왕이면 그 다음 뒤를 잇는 왕은 아니었습니다. 선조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친척의 아들의 이렇게 막 이걸 이제 방계라 그래요. 직계가 아니라 방계라고 하죠. 그 방계 쪽이었고요. 인조 같은 경우에는 뭐 광해군을 몰아내면서, 즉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을 장악했지 않습니까? 이걸 이제 인조 반정이라고 하죠. 뭐 이런 어떤 그 공통점도 있는데, 그러고 보니까 이 선조와 인조가 참 공통점이 많이 있는 그런 임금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 두 사람 쌍둥이 아니야? 조금 더 왜 이렇게 좀 안 좋게 이미지가 내려올까? 일단 선조는, 이 선조가 괴롭혔던 사람이 있잖아요. 누구? 바로 우리의 이순신 장군, 우리의 영웅 이순신 장군은 말이야 그냥 파직시키고 고문하고 심지어는 죽을 뻔했거든요. 얼마나 고문이 심했는데요. 예. 좀 이렇게 질 것 같으니까 다시 하라고 그러고 <laughs> 이런 어떤 모습들 때문에 선조가 좀 점수가 좀 많이 깎여 있고요. 인조 같은 경우에는 항복하지 않습니까? 네, 그것도 저 삼전도, 네, 그곳에서 청나라 황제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해야 되는 그 굴욕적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뭔가 인조에 대한 어떤 그 느낌도 썩 안 좋습니다. 아우, 뭐야? 누가 더 최악이냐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래도 인조. 왜냐면 선조는요, 사람을 어쨌건 잘 써요. 진짜 선조가 참 복받은 사람이에요. 선조시대에 정말 뛰어난 이 신하들이 너무 많아. 예를 들면 바다에는 이순신이 있다면은 육지에는 유성룡 같은 그런 재상들도 있고요. 이 또 의병들, 뭐 곽재우, 뭐 고경명, 조헌, 정말 이 선조가 참 이게 멸시도 하고 막 그랬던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임금이 곧 국가요 라고 해서 그 임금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의 재산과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달렸던 그런 많은 신하들이 막 차고 넘칩니다. 또 나름 선조는 그런 사람들을 잘 씁니다. 예, 활용을 좀 잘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 둘 중에 한 명 최악이라면 그래도 인조가 좀 더 점수를 좀 나쁘게 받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
별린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조선시대 최악의 왕은 누구인가요? 댓글 남겨주세요.
자, 여러분들 이야기 들으시다가 또 궁금한 질문이 있으면요, 언제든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무엇보다 여러분들 어린이를 위한 역사의 쓸모 너무너무 좋은 책이니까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